위드미니 안녕하십니까, 칸주임입니다. 요즘 새로 나온 뉴 미니 컨트리맨에 대해서 조회수가 굉장히 폭발적인데요. 저도 이번 영상은 풀체인지 미니 컨트리맨의 색상 정보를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rim별로 색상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trim은 세 가지가 있죠. 하나는 컨트리맨 S 클래식, 하나는 컨트리맨 S 페이버드, 그리고 마지막은 컨트리맨 JCW가 있습니다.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컨트리맨 S 클래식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리맨 S의 경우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Midnight Black, Chili Red, Melting Silver, British Racing Green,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기존 세대 컨트리맨에서 볼 수 있었던 색상이 그대로 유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존 세대의 컨트리맨 S와 동일하게 익스테리어는 piano black exterior로 그동안 봐왔던 컨트리맨과 큰 이질감이 없이 익숙한 모습의 컨트리맨의 느낌을 가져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시트 또한 비스킨 and 직물 스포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블랙 색상의 시트이다 보니까 기존 컨트리맨과 느낌이 정말 흡사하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roof는 블랙 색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블랙 색상의 컨트리맨 S를 출고를 하시게 되면 all black의 차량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컨트리맨 S 페이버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컨트리맨 S 페이버드부터 새로운 색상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우선 Midnight Black, Nanook White, British Racing Green은 유지가 되었고요. Melting Silver는 페이버드 trim부터는 빠졌습니다. 하지만 새로 나온 Smoky Green과 Blazing Blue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roof의 경우에는 또 새로운 색상인 Vibrant Silver 색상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Midnight Black과 Nanook White 색상에는 블랙 roof가 장착이 되고요. British Racing Green과 Blazing Blue의 경우에는 Vibrant Silver roof가 장착이 됩니다. Smoky Green에는 이 두 가지 roof를 다 선택을 하실 수 있는 선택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페이버드 trim의 경우에는 시트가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페이버드 trim인데도 JCW 스포츠 시트가 들어가게 되고요. Vintage Brown 시트와 어두운 계열인 Dark Petrol 스포츠 시트가 장착이 됩니다. 자, 다음은 JCW trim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JCW도 기존과 동일하게 Midnight Black과 Nanook White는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Smoky Green과 Legend Gray 색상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JCW의 가장 큰 특징은 스트라이프 decal이 포함이 되는 건데요. 기존과 동일하게 Chili Red와 Midnight Black 색상의 decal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라이프 decal의 색상은 roof와 동일하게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Midnight Black과 Legend Gray, 그리고 Smoky Green의 경우에는 red roof와 red 스트라이프 decal이 포함이 되고요. Chili Red 색상의 경우에는 블랙 roof와 블랙 스트라이프 decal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Nanook White 색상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black roof and black 스트라이프 decal 혹은 Red roof and red stripe decal, 요 두 가지 선택권을 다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JCW에는 또 다른 시트가 들어갑니다. JCW의 블랙 스포츠 시트가 들어가는데요. 블랙이 기본인 스포츠 시트에 빨간색의 포인트 옵션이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trim별 색상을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역시 아무래도 실제로 눈으로 보시는 게 가장 좋겠죠. 6월 25일부터 미니 삼성 전시장에 오시면 trim별 차량을 직접 눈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실제로 시승도 가능합니다. 네, 댓글창에 칸주임의 연락처가 있을 거예요. 여기로 전화를 주시면 전시장 방문 예약 그리고 시승 예약까지 가능합니다. 저는 지금 구입 안 할 건데 지금 가도 되는 게 맞나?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세요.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